아, 됐어. 그냥 찍으면 돼. 뭘 이게, 이게 현실인데 뭘. 씨.
왜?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그거 왜 가려고 근데?
어, 자, 일단.
아, 왜 앞에서부터 짜라잔 뭐 <laughs> 일 번 타자 그거야?
음, 어. 자, 이 카페 이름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
여기 있는 차라고 써 있는데 뭐.
치읓 차. 이 차라고 해야 되나? 치읓 아라고 해야 되나?
차 아니야, 차.
차. 차 카페에 갔다 왔어.
근데 여기 밑에 그래서 달고나도 아, 이렇게 이렇게 D A 이렇게 해서 달고나라고 써 있네요.
그래서 달고나 이거 얼마짜리 같아 보여? 솔직히 말해봐.
야, 이거 달고나 이게 진짜 달고나야?
처음에.
신혼?
어, 그럼.
진짜 달고나인데 지금 사이즈가 한 어, 이십오 센티미터 넘는데
남양주에 있는 차 카페에서 사왔어.
오천 원.
하, 진짜. 아까랑 왜 말이 달라져?
아까 내가 언제 그랬는데 지금 처음 보는 건데요? <laughs>
<laughs> 얼마쯤이라고 생각했어?
지금 처음 보는 건데요?
자기가 내가 사온 거라고 생각하니까 처음에 막 지금 얼마나 큰 거야 이게?
아, 요게 요게 만큼이 천 원이 요만큼이 천 원이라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서 하나 천 원이라 그러면은 어, 네, 그러면 한 이만 원 정도 하겠네요.
삼십 센티미터. <laughs> 삼만 원은 나한테 과장해서 얘기한 거야? 그래서 나도 근데 이거 만 이천 원이야. 실화냐?
싸구려 설탕으로 했나 보네. 빨리 해, 알았어.
그래서 만 이천 원이라 사왔어. 근데 달고나
이걸 언제 다 먹으려고 이걸 사오냐? 와, 나 진짜.
이거를 깨서 냉장 보관을 하면 된다고 했어.
당연히 냉장 보관해야지. 안 그러면 녹아버릴 텐데. 아, 지금은 안 녹나?
지금은 아직 안 녹아.
왜?
뭐 달고나 얼음도 아닌데. <laughs>
어, 근데 왜 냉장 보관을 해야 돼?
아, 오래 보관하려면은 좀.
아, 알았어요. 빨리 진행하세요. 어우, 팔 아파, 씨.
근데 아 지금 어? 라떼를 달고나 라떼나 달고나 뭐 커피나 뭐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그럼 이거 부실라고 지금?
그 생각을 해보니까 시원한 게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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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음이 있어야 된다고 맛있다고 그래. 내 얼음이 없어.
그래서
아,
시원한 커피가 있구나.
시원한 커피가 있는데 밀크 라떼는 그냥 우유 갖고 오면 되잖아. 우유에다가 달고나 넣으면은 밀크 라떼.
뭔 소리인지는 모르겠고요. 해보세요.
달고나 밀크, 밀크 라떼.
먼저 하여튼 뭐, 그, 아 그래서 뭐 하고 싶은 얘기가 뭐예요 지금?
그래서 한번 그래서 우유 이거는 그 흑임자 달고나, 커피 달고나. 자기 우유 들어간 거 싫어하지? 어? 아까 나 사온 게 있어.
음, 흑임자 우유, 이것도 우유인데?
이거는 내가 좋아하니까.
이거는 그냥 커피.
아, 일단 이거 따기 전에 달고나부터 깨야 되겠다. 달고나를 어떻게 박살을 내야 되나?
아니 이대로 그냥 열지 말고 박살을 내서 그 다음에 꺼내야죠.
뭘로 박살을 내지? 손으로?
튀어나오는데.
손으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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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하면 팍 튀는 거 아니야?
손으로 해야 되나?
아 잠깐 잠깐 그냥 다 하시면 안 되고
어.
네. 이게 충격을 좀 저기 할 수 있는, 바, 저 까는 거
하는 거 뭐. 어머, 어디 가져가.
뭘, 뭐, 못 찾으러 간 거야?
충격 안 와.
아, 됐고, 저기 컵만 치우세요, 일단 그냥. 컵만 치우고, 어, 컵만 치우고, 여기, 여기에서 튀어나와 치지는 않을 건데, 내가 하는 건 여기서 제대로 안 깨질까 봐 그런 건데, 그건 할 필요 없고요.
아,
아니, 이건 됐어요.
아니요, 다 할, 치울 거예요.
어.
아, 방은 촬영하면 안 됩니다. 이쪽은 너무 더러우니까.
저 뭐, 뭐가 있는데요?
아!
어, 예. 어, 어, 그쪽으로 갈 뻔했어. 어, 어, 어.
하지 마. 장난치지 마시고. 자, 핸드폰으로 할까요?
아, 왜 그걸 핸드폰으로, 뭐 핸드폰 바꾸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지금?
자, 이걸로.
아니야, 그런 거 말고. 어, 뭐 무슨 뭐 좀비, 어?
<laughs> 하나.
척키냐? 그렇게 하면 여기가 이것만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확 눌러가지고 이게 짝 가작이 나게 하려 그러면 좀 널찍하면서 충격을 줄 수 있는
아, 그런 거 없어. 그러면 후라이팬 들고 와요?
냄비, 냄비. 그 손잡이 달린 냄비 갖고 와.
<laughs> 냄비를 갖고 왔습니다. 자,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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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 냄비.
하나, 둘.
됐어.
박살났어.
아유,
아, 이렇게 박살나면 안 되는데.
왜?
아, 이게 덩어리가 있어야지. 근데
아유, 이 정도면 덩어리지.
다 가루 됐잖아. 진짜.
그래, 살살 쳐봐. 또 바-, 바상아리.
음, 됐어.
가위를 갖다 놓고 앉아가지고 그걸 굳이 손으로 뜯으려고 그러고 있는 우리 성숙씨.
뭐, 이렇게 해서 딱. 오.
띠로리 띠로리로리로리.
보세요. 이게 그 가게에서 파는, 어, 라떼. 이 안에 이렇게 층이 져 있는.
이게 뭐 안에 들어있는, 들어있는 게 뭐 특별한 거예요?
아니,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이게 우유랑 이런 게 스며들어.
어, 냄새가 냄새가 살짝,
탄 거 같아?
아니? 이거 비릿한 냄새가 나지? 이거는 뭐, 어우, 뭐 어디 공룡, 공룡뼈 같이 됐네?
하면서 이제. 자, 우유를 가져올까? 우유가 없으니까. 아닌가? 아, 이거 그냥 커피에다 그냥 해서 먹을까? 아, 갑자기 분주해지네. 한 번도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 자, 일단 커피를 넣습니다. 얼음이 들어있으면 조금 더 멋져 보일 텐데, 근데 좀 쓴맛이 나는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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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걸 먼저 넣고 넣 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달고나 라떼 안 먹어봤죠? 그 메뉴에다 넣은 것 같은데.
없어.
아, 달아야 되는데 왜 쓸까요? 잘못 만들어지. 그래서 싸게 파는 거였나? 일단 아까우니까 조금만.
조금만 해, 일단.
원래 위에 풍성하게 이렇게 하는 게 입으로 할 뻔했네요. <laughs> 순간 습관이 돼가지고.
습관이 돼가지고. <laughs>
아이씨, 이거 <laughs> 또 욕 나올 뻔했네요. 내가 이거 좋아하는 흑임자 우유예요. 이게 발견해가지고 내가 또 신나가지고 샀죠.
아, 그래요? 뭔 특징, 뭔 특징이 있는데?
플러스 어? 흑임자 맛이 납니다. 제가 흑임자를 좋아.
흑임자 맛이 나요? 어, 또 그것도 빨아먹었어.
<laughs> 아, 뭐 재벌도 빨아먹는데 이 서민이 빨아먹어야죠.
<laughs> 재벌 누가 빨아먹었?
신세계 뭐 그 누구냐? 그 이마 이마트 그러니까.
정용진?
아, 안 되겠다. 손으로 하셔도 조금 되겠어요.
아니, 일단 제가 보기에는 이 큰 덩치들을 어디다 옮기고, 그렇죠. 어, 좋은 방법이네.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에요?
수정과 같네요, 꼭. 다 가루가 돼가지고. 좀.
어휴, 너무 크다.
원래 그거 원래 라떼 아까 사진 보여줬잖아요. 칸하게 돼가지고 얼음이 있어야지 안 녹는데.
왜 이렇게 다 흘리시는 거예요, 근데?
참. 이거 원래 이렇게 풍성하게 넣는 건데 일단 오늘은 맛이 어떨지 모르니까 이걸로 그냥
아, 좀 흘리지 좀 마. 아씨, 진짜, 씨.
그러면서 왜 주워 먹고 있어. 자, 일단 일 차. 원래 라떼 만들어서
이게 뭐야, 이거. 이거 흘린 거 내가 다 주워 먹고.
일단 여기도 좀 치우고요. 자, 어때요 사진? 그럴싸합니까? 여기다 우유를 한번 넣어볼까요?
아니, 뭐, 일단 먹어보고 우유를 붓든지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촬영을 하고 계시니까 제가 어? 일단
하, 과연 이게
맛이 날까 싶어요?
뭐 아무런 뭐
그냥 그것만 넣었어요. 잠깐만. 잠깐.
오, 요요요요요요. 아, 여기 좀 흑임자 흑당 라떼 같은 데서 나타나는 그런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쓰. 근데 이게 이게 우유?
오, 이 까만 거에서는 안 보이네.
우유가 그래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까만 저기 커피에서는 안 보이고, 그래서 하얀 거에다가 이렇게 딱 넣어야 되는 거였어.
우유를 잠깐만. 그래서 아까 우유에다가 딱 그렇게 넣는 게 있더라고요.
네.
잠깐만요.
오.
여기 우유를 미리 넣었어야 되는데.
지금 우유를 부으면 뭐 우유가 밑에 깔아앉아가지고 뭐 우유 더 넣어야 되는 건 아닌가?
우유를 더 넣을까요? 그리고 또 그 달고나를 좀 위에다 얹으면 어떨까요?
오늘 밤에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오늘 밤에 이거 다 먹을 수 있나요? 이거에 이렇게 착 나오는 거에 비하면 요거는 너무 색깔이 진해서 어.
응. 하얀 거에다 넣어야 돼. 내일은 그럼 우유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도 위에 뭔가 이렇게 변화가 있긴 있네요. 그러면요, 잠시만요. 정보영 씨, 잠깐만 자리 한번 비워주세요. 저도 한 칸 남길게요.
진짜 저 앞에서 나오라 이거야?
아이씨, 안 되겠네.
뭐 어떻게 찍는데? 아, 뭐 대단한 사진도 아니면서 진짜. 방귀 꼈어요 지금 막?
아니요.
그 방구 소리 나는데?
의자에서 난 소리예요.
어디서 나왔다고요?
의자, 의자, 의자.
의자에서 왜 방구 소리가 나?
방구 소리가 아니잖아요. 됐어요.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
드셔보세요. 먼저.
달고나가 좀 작았네요. 단맛이 없습니다.
<laughs>
이거 원래 우유가 달아서 <laughs> 답니다.
네. 실패!
이게 달고나를 더 많이 넣어야 돼요.
더 넣어 그러면.
아, 달고나 너무
달고나 뭐 맛 느껴 는 것 같지도 않네.
그렇죠?
달고나를 커피와 오 대 오 비율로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루라도. 맞아요. 원래는 그 정도 넣어야 돼요. 아까워서 지금 못 넣고 있어요.
뭘 아까워 아까워기는. 아 진짜. 누가 들으면 한 십만 원짜리인 줄 알겠어.
<laughs> 공 하나 붙이세요.
십만 원짜리 뭐, 뭐 벌꿀도 아니고 진짜 씨.
음.
싸구려 설탕으로 만든 벌 달고나 가지고 더 넣어 여기다.
아, 욕 나오겠어요. 조금만 더 하면. 응. 내일은 우유에다 해서 아침에 한 잔 줄게요.
됐어요. 많이 드세요. 저는 됐어요. 여기다 넣는 거 아니었어요?
음, 이건 이건 뭐, 이, 이 정도는 됐죠.
헐.
일단 사진도 실패, 모양도 실패. 그냥 한번 달고나 먹어봐야지.
아.
음. 원래 달고나 싫어하세요?
네. 전 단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달고나도 아니고 그냥 뭐 그냥 달고나 먹은 거예요. 됐나요? 그냥 한번 달고나 사와서.
비주얼상으로는 마치 저 무슨 네.
진흙탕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다 맛있게 드세요. 다. 제발. 좀 뭐야, 달고나 남았네.
숟가락.